응? 좋아요. 풀렸어요.
켰어요.
저 뚝배기 쳤어요.
저 혼자 오른쪽이에요. 힐 안 돼요, 왼쪽.
네.
흰색 오른쪽에 있어요. 의지 쓰고 넘어가죠.
네, 호랑이가 처리해줬으면 좋 무슨 일이죠? 아. 오. 눈치 보고 검은색 데려와 볼까요?
하나가 근처에 있긴 한데 뭔 색인지 모르겠어요.
네, 기와부가 가긴 했어요.
아, 파운틴 깔아놨어요.
안 오네. 그냥 기다리죠. 오히려 이 패에서 프리드 쌓을 수 있어서 좋을지도.
네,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.
뭐 해보시죠. 예. <laughs> 그냥 뭐, 뭐 이렇게 리스크 있는 거 아니고 그냥 날려보죠.
사거리 긴 거면.
저희 이제 슬슬 딜해야 되지 않나요, 근데?
네.
아.
노바 그냥 던지고 해도 되지 않나요? 이 정도?
네. 네, 저도 다중바인드 있긴 해서.
아, 걸었어요?
없어졌, 없는데요, 애들이? 오야, 잠깐만.
검은색 왔다. 제끼죠?
오케이.
뭐야.
예. 네.
네. 프레이 켰어요.
네.
해도 한번 돌렸어요.
오, 딜 잘 까이네. 네.
떴어요.
네, 이제 슬슬 그거 볼게요. 메테오, 감자 메테오.
네. 메테오.
메테오.
네, 이제 이제 권능 십 초 정도 남았어요. 가운데 올게요.
파운틴 깔아놨어요. 뭐 왜 안 깔려?
권능 나옵니다. 권능.
왼쪽.
또
왼쪽.
링 스왑하실 분 하시고.
극딜 도신 분?
저 사십 초.
삼십.
삼십이 초요.
네, 해봤자 저기 삼, 사십 초씩 남으셨대요.
눈 뜨고 저기 보시요.
그게 뭐냐?
메테오 감자 메테오 십 초 전.
그러니까 저도 원래 지금 찐이, 찐인데 그냥 백 초짜리만 써야 될 것 같은데.
아이씨.
이런 실수. 땡.
여기 있을걸.
곧, 곧 저거 아닌가요, 권능?
리, 리브라는 올라갔어.
아, 아, 아 권능 권능 이제 나올 거예요. 아이고 죄송해요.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.
예. 중간에 컷 해야 될지.
프레이 안 쓸게요.
네.
쓸,
아이씨.
프리드 시작했나요?
네, 이제 감자 메테오 금방 볼게요. 십 초 정도 남았어요.
쓸.
메테오.
네, 감자 메테오 나오고요.
좀 빡세게 때려야 될 것 같은데요, 이거. 프리드 맞춰드리려면.
파운틴 깔았어요.
권능 슬슬 볼게요.
가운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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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 조심.
어, 어, 지금부터 쭉 때리면 슬슬 맞을 것 같은데.
네, 맞을 것 같긴 해요.
감자, 메테오.
메테오.
네, 감자, 어우, 오늘 메테오 시간 엄청 많네. 엄청 안 맞네.
좀 빠, 좀 열심히 때려야 될 텐데요.
얘는 아니고. 리브라만 켤까요?
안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러게요.
이제 십 초 정도 나왔거든요.
스 조심. 파운틴 안 깔게요, 그러면.
이제 권능 십 초 정도 볼게요. 권, 권능 볼게요.
어이구.
<laughs>
네.
가운데.
가운데.
그럼 그냥 어, 우선 살아나셔야 될 텐데 저거 노 네, 법
네. 버프 다 날라가요. 해도 썼어요. 어.
네. 그리고 일단 들어가서 극딜하는 건 똑같으니까 주차만 잘 잘해보면 될 텐데.
파운틴 깔았어요, 레이저. 아, 레이저. 메테오.
메테오.
네, 바로 딜 가나요?
네, 취직님 어그로인데.
네, 어그로 확인해 주시고 딜 해주시고 가시죠.
아, 뭐야, 미친. 또 갈렸.
아, 씨.
이렇게 했어요.
이제 또 메테오 오 초 나왔어요. 어, 지금 나왔네.
피 없는 분들 파운틴 주시고.
그냥 의지, 저도 의지 그냥.
가죠.
아이씨. 반대로 씨.
강화.
어, 네, 메테오, 아, 뭐, 권능 오 초 정도 나왔어요.
가죠.
이제 이제 발판하게.
위로.
위로.
어? 음, 내려올게요. 끝나고 바로 레이저 메테오.
가죠.
레이저 바로 메테오.
고마워. 메테오. 저 아님 취직님 어그로네요.
어.
저인데요?
저도 삼십 초 감자.
안 차는데요, 얘?
안 차네요. 메테오 십오 초. 네, 메테오, 메테오 금방 나오고 드디어 권능 십오 초 정도 남았어요.
네. 차죠.
네, 이제 슬슬 권능 대비할게요.
예. 위로.
오.
위로.
권능 운 나쁘지 않은데. 어그로 저인듯요?
음.
파운틴 깔아놨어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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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찼어요. 메테오.
메테오가 나오고
잠깐만.
이것도 있어야 돼. 감자.
오.
이제 메테오 그만 더 나오고 이제, 이제 권능 볼게요. 권능.
무적기.
무적기.
나이스.
<laughs>
네, 좋겠다.
파운틴 깔았어요.
메테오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.
메테오.
어그로 저예요.
저 창조 빠지고 들어갈게요.
야, 이건 좀 그렇지 않냐.
왜 안, 왜 안 찾았?
안쪽, 안쪽 어그로인 듯.
네, 안쪽으로. 네.
창조 조심.
네, 권능 메테오 십오 초 전이에요.
그럼 저 보고 갈까요, 극딜?
겹치면 돼.
네.
권능 메테오 십 초 전 겹칩니다. 잘 보셔야 돼요.
중존.
공존.
정조.
메테오. 바로 권능, 바로 권능.
위로.
위로 나이스.
위로. 바로 극딜 가죠, 저희 그럼.
프레이 켰어요.
네, 바로 가시죠.
아 너무 아파.
음.
해도 돌렸어요.
네. 이제 메테오 그냥 내립니다.
아, 야, 잠깐만.
메테오 올게요, 메테오.
발판 있고 파운틴 깔았어요.
저 자리 유지.
아, 씨.
어그로 안쪽. 오, 잠깐만.
권능 오 초 남았어요. 권능 대비할게요.
메테오.
위로.
무적기.
겹치는구나.
어, 잠깐만.
나이스.
잠깐만. 아, 씨.
빠지고 들어갈게요. 어, 빠져. 강화. 파운틴 깔았어요. 메테오. 조심.
메테오, 어,
자리 유지 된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
차면 들어갈게요. 왜 안 차지?
네, 십삼 초 정도 남았어요. 권능 갈게요. 네, 권능 오 초 남았어요. 이제 왼쪽으로 빼시면 좋아요.
발판 있어요.
무적기.
무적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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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기.
자리 유지할게요.
네, 이거 끝나고 레이저 메테오 나와요.
큐.
감자 떨어져요. 어, 씨, 이걸 맞아.
레이저, 바로 메테오.
나 리브라 켜놨어요. 창조 빠지고 들어갈게요.
오른쪽 큰 발판 생겼어요.
오른쪽 큰 발판.
어, 어우, 발판 굿.
해도 한번 돌렸어요.
네.
메테오 십 초.
파운틴 깔았어요.
전 극딜 삼십 초 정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감자 떨어져요.
네, 이제 권능, 네, 권능, 권능 십 초 전.
어그로, 어그로 저인드님 들어갈게요.
발판 확인. 권능 오 초 전.
무적기.
아이씨.
오 예스. 길 언제 가나요? 메테오 끝나고 갈까요?
네, 메테오 끝나고.
저 저도 일 분 대.
네.
어 많이 남았네.
이제 레이저 메테오 나와요.
오 야 씨. 레이저 더미에 죽었네. 내가 어그로지. 아우 야 씨. 아 이거 또 나갔다.
파운틴 깔았어요. 감자 떨어져요.
아우 씨.
뭐야. 창조 빠져 들어갈게요. 또 텔존?
메테오 십 초.
어, 뭐야.
메테오 십 초. 메테오 볼게요, 메테오. 네, 이제 권능도 십 초 남았어요. 왼쪽으로 빼시면 좋아요.
야 잠깐만.
권능 볼게요. 권능 오 초. 무적기, 무적기.
아.
시작기.
무적기.
아,
알 찼어요, 일단. 어그로 저인 듯.
저 아니면 비숍님인 듯.
메테오 십 초.
저인 것 같은데.
그러게요. 저 두 개 보는데 참. 언제까지.
네.
프레이 켰어요. 해도 돌렸어요. 아이씨. 쉘 쓰지 마. 파운틴 깔았어요. 헬존.
이 메테오 오 초, 권능 십 초 나왔어요. 볼 발판. 발판, 발판. 바로 공 나와요.
위로, 위로, 위로. 감자 떨어져요.
무적기. 자리 유지될 듯.
네, 내려오시고 바로 자리 유지해주세요. 자리 좀 괜찮아요.
프레이만 드릴게요. 창조도 있어서. 어, 네. 창조 조심.
이 메테오 오 초 전.
메테오.
빨리 떠들어.
야 잠깐만.
아 잠깐만.
와 씨.
씨 잠깐만.
일로와. 어그로 또 차요.
이제 권, 권능 십 초 전, 권능 십 초 전. 왼쪽으로 빼시면 좋아요.
의지가 없네.
권능 오 초 전. 그리고 권능 나옵니다, 이제.
파운틴 깔았어요.
무적기.
무적기. 방조 조심.
야, 잠깐만.
와.
어그로 저인 듯?
네.
네. 네.
하고 나서 일단 낄게요.
너 왜 안 때리니?
올렸어요. 왜 안 차지?
메테오 오 초 전.
오른쪽 큰 발판. 찼어요.
찼어요, 찼어요. 아. 욕, 욕, 욕심 부리다 죽어버렸.
아, 이제 권능 슬슬 나옵니다. 어, 정도?
위로.
아니, 지금
찼어요, 위로. 버프 한번 돌릴게요.
자리 유지했어요.
와, 씨. 에이블. 오른쪽 큰 발판.
강화레이저.
이십 백 퍼센트 나옵니다. 나왔어요.
위로.
어그로 저인 듯. 네, 어, 자리 유지했어요. 일 써서 넘길까요? 잠깐만, 어, 야, 잠깐만, 이거, 씨.
어?
메테오 십 초, 메테오,
기절, 그, 쪼매난 거 기절이에요.
메테오 오 초. 메테오 나왔고 권능도 십 초 나왔어요.
요.
권능 오 초.
아이.
권능 갈게요, 권능.
어우, 야, 다, 다 달렸다.
예. 파운틴 깔았어요.
자리 유지 신경 쓰다.
네네네.
네, 바로 지금 들어갈게요. 지금 들어가기 딱 좋아요. 자리 유지, 자리 유지.
못 들어가요.
문월리 먹으러.
해도 썼어요.
이제 권능, 아, 메, 메테오 오 초, 권능 팔 초. 이제 왼쪽으로 빼셔야 돼요. 바로 권능 나왔어요.
아이씨.
위로.
위로.
내려갈게요.
음.
파운틴 깔아놨어요.
프레이 나, 네, 프레이 나왔으니까 이어서 하셔야 돼요. 메테오 오 초 전.
메테오.
해야 될 것 같은데요, 느낌상.
아, 많이 안 되네. 네, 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근데 일단 권능, 권능 십 초 남았어요.
죽었다.
메테오도 금방 나와요. 권능 오 초.
무적기.
무적기.
잘
아,
뭐야.
메테오 보고 가죠, 그럼.
네, 바로 네. 레이저 메테오. 레이저 메테오.
어그로 저예요. 파운틴 깔아놓긴 했거든요. 들어올 텐데, 이거.
그러네.
예. 어? 이거 의지 없어서 못 나가는데?
그냥 딜업, 딜, 딜로 넘긴단 마인드로 가야 될 것 같은데.
네네, 지금, 지금, 예. 넘기, 넘겨, 넘겨야 돼, 이제.
이브라 켰어요.
분원더.
제주 끈 거 이제 위험하다.
아.
메테오, 아, 안 나왔구나.
아, 이게, 씨.
권능 십 초.
해도 썼어요. 무적기.
위로. 아예 무적기, 무적기.
지금 뺄까요? 뺄 수 있을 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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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곧 메테오 아닌가요?
메테오 나와요.
아, 곧 메테오예요. 아유.
예비.
예.
왜 안 잘.
얘 뭐해?
프레이 켰어요.